Take off. The home point has been updated. Please check it on the map.
호기심이 있는 곳에 식사마 드론이 날아갑니다. 오늘은 저기 가볼게요. 저 산을 중간에 뭘, 산을 멀쩡한 산을 저렇게 폭 깎아놨거든요, 지금. 그래서 어, 저게 뭔가 싶어가지고 확인을 하고 올게요. 바로 직선으로 지금 날아가고 있습니다. 직선으로. 고도를 높이면서 직진. 남자는 뭡니까? 남자는 직진. 자, 이제 고도 그만 높이고 쭉 직진. 오우, 오늘 날씨가 쌀쌀합니다. 부시구리한데 하늘이 여기 약간 보시면 어고고고 너무 늘었나? 어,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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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이렇게 약간 그 하늘빛이 그 연두색, 하늘 연두색이라고 해야 되나? 하늘색이 약간 공기가 돌잖아요. 요런 날, 요런 날도 보면 날씨가 되게 쌀쌀해요. 어디 갔어? 어디 갔어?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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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자, 계속 가보겠습니다. 와, 보기보다 거리가 상당해요. 잠깐만. 어, 좋았어. 방향을 싹 컨트롤하고 중심을 딱 잡아가지고 오로지 남자는 직진. 이 속도를, 아, 추운 날씨에는 이 속도를 너무 내지 마라 그러더라고요. 그러면 얘가 무리가 가가지고 배터리가 좀 뭐라 그러더라고. 좀 상태가 안 좋을 수 있다 그러더라고요. 오, 거기다가 써. 와, 이거 산 깎, 깎아놨네, 잊어보니까네. 뭐 석회광산도 아니고. 오, 고도 다, 아, 백오십 미터 다 올라갔네.
Maximum flight altitude reached.
지금 백사십구 미터예요. 오, 부딪힐 수 있을까네. 오, 야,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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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요. 이거 조심해서 가야 돼. 바닥, 괜히 바닥에 딱 걸리면, 아, 주스로는 갈 수 있겠네. 아, 뭐, 골재 채취하고 이러는 건가 봐요. 얘가 포크레인인가?
포크레인, 포크레인. 또 이런 것도 줌을 쫙 당겨보는 맛이 있어야 되잖아요. 포크레인입니다. 아, 골재 채취를 하는구나. 오호, 와. 근데 이런 멀쩡한 산을 이렇게 깎아가면서 골재 채취를 해야 되나? 오, 이 뒤에는 보니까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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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속도 너무 빠르다. 야, 이 암반이 꼭 옥광산 같이 도, 돌, 옥돌 같아, 옥돌. 옥돌, 옥돌. 조금 더, 조금 더 가까이 가볼까요? 옥돌, 옥돌. 고도를 살짝 낮춰볼까요? 살짝 낮추면서 전진, 전진, 전진. 발판은 안 하고 그냥 이거 포크레인으로 막 벅벅 긁어내기만 했는가 봐요. 야, 근데 이 산을 이렇게 깎아, 깎아내야 되나, 이거? 와, 이거 뭐? 야, 멀쩡한 산을 이렇게 깎아가지고 골재 채취도 좋지만은 여기 말고도 하던데 이렇게 할 때가 있을 것 같은데. 아, 트럭은 안 보이고 오늘 쉬는 날인가 봐요. 여기 뭐야? 잠깐만요. 이 얘는 뭐지? 조금 낮춰볼게요. 조금 더. 조금 더. 아, 이거, 아, 이거 뭐, 뭐라 그러나. 산소에 있는 그, 그, 담 쌓고 하는 그런 돌들 있잖아요. 그런 돌을 캐내는 건가 봐요, 이게. 아까 옥, 옥빛이 난다 그랬잖아요. 보시면. 이 돌들이 그 돌인가 봐요, 이게. 아하, 그렇구나. 몰랐네. 이런 돌이 여기 나, 여기만 나는가 봐요. 또 저런 특별한 돌이 또 있는가 봐요. 어우, 이거 뭐 좋네, 좋아. 산인 경치는 좋은데 멀쩡한 산을 다 깎아놔가지고 날이 추, 저 하늘 보면 그 산 능선 쪽으로 그 하늘빛이 살짝 도는 것이 날씨 쌀쌀합니다. 오, 춥다. 손가락이 얼었어요, 지금. 오, 지금 육 분 비행이거든요. 어우, 손 시려.
와, 다 좋는 게, 이 돌다가 딱 이렇게 하늘 한번 딱 이렇게 쳐다보면, 아, 이래 보면 진짜 멋있어요. 이런, 이런 산들. 꼭 그, 어디야, 그, 어디더라? 가야산. 아, 가야산. 가야산 가도 이런 풍경이 딱 나오는 게 되게 좋더라고요. 예전에 가야산 갔다가 얼어 죽을 뻔했습니다. 그때 영하 이십 몇 도 막 떨어지고 이럴 텐데, 시베리아 그 벌판은 추위가 그런 이렇게 가야산 추위만큼 못 따라와요. 그때 안 얼어 죽고 살아있는 게 참 기적입니다. 기적. 어우, 손 시리니까 빨리 와야 되겠어. 어우, 손가락이 얼어가지고 아파요 지금. 저는 이게 동상 기질이 있는지 손가락이 얼면 그 왼쪽 검지 손가락이 꼭 저리거든요. 자, 이제 고도를 낮추면서 전진을 하는 거예요. 이렇게 고도를 이렇게 탁 지금 보시면 대각선으로 쫙 내리비행합니다. 이 고도의 비행기술은 아니고 참 고도의 비행기술 참 그런 걸 배워야 되는데 예전에 비행기 조종을 배우고 싶었어요. 근데 마음만 그렇지 꿈 같은 얘기였죠. 꿈 같은 얘기. 와. 다시 한번 고개를 싹 두고 좋습니다. 다시 좀 더 어디 왔어? 자, 이제 머리 위에 왔어요. 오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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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저기 하늘 위에 보면 비행기가 싹 보이시, 보이시나요? 여기, 여기. 근데 저런 것도 막 따라가고 그래야 재미가 있는데 참 꿈 같은 얘기입니다. 꿈 같은 얘기. 아, 뒤로 후진해갖고 착륙. 자, 자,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Landing.